지금 이 순간, 만약 비엠더블유가 가진 모든 기술력과 럭셔리, 그리고 M의 야성을 한 대의 세단에 전부 쏟아부었다면 어떤 차가 탄생할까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할 이 차는 단순한 플래그십이 아닙니다. 회장님 차의 끝판왕이면서 동시에 스포츠카를 위협하는 괴물 같은 존재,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BMW M 세븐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뛰는 이 차가 과연 가격만 비싼 상징적인 모델인지, 아니면 진짜로 모든 것을 갖춘 궁극의 세단인지, 지금부터 아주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BMW M 세븐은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나는 다르다 라고 말하는 차입니다. 기존 일곱 시리즈의 우아함을 기반으로 하지만 M이 붙는 순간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전면부에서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훨씬 더 공격적으로 디자인된 kidney 그릴입니다. 단순히 크기만 커진 것이 아니라 내부 패턴 자체가 입체적으로 바뀌었고 블랙 high glossy 마감과 M 전용 배지가 더해져 존재감을 극대화합니다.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된 슬림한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눈매를 만들어주며 주간주행등 그래픽도 M 전용으로 세팅되어 멀리서 봐도 일반 일곱 시리즈와는 완전히 다른 인상을 줍니다. 범퍼 디자인 역시 평범함과는 거리가 멉니다. 대형 에어 인테이크가 양쪽에 배치되어 있고 실제로 냉각 성능을 고려한 기능적인 디자인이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단순히 멋을 위한 구멍이 아니라 고출력 엔진을 식히기 위한 진짜 통로라는 점에서 이 차가 얼마나 진지하게 만들어졌는지 느껴집니다. 보닛 라인은 이전보다 더 볼륨감 있게 솟아올라 근육질 이미지를 강조하고 전체적으로 낮고 넓어 보이는 자세를 완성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M 세븐 위 증가가 더욱 드러납니다. 차체는 길지만 전혀 둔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날렵하고 당당한 느낌을 줍니다. M 전용 사이드 미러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바뀌었고 블랙 high glossy window trim과 크롬을 최소화한 마감은 고급스러움 속에 숨겨진 스포티함을 강조합니다. 휠은 기본 이십일 인치, 옵션으로는 이십이 인치 M 단조 휠이 제공되며 휠 안쪽으로 보이는 대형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는 이 차가 단순한 대형 세단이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각인시킵니다. 후면 디자인은 묵직함과 공격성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얇고 길게 뻗은 테일 램프는 최신 BMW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면서도 M 전용 그래픽으로 차별화를 이뤘고 범퍼 하단에는 대형 디퓨저와 함께 네 개의 배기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네 개의 배기구는 장식이 아니라 실제 배기 성능을 위한 구조로 시동을 거는 순간부터 일반 일곱 시리즈와는 전혀 다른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조용히 고급스러운 차가 아니라 필요할 때는 짐승처럼 포효할 준비가 되어 있는 차라는 메시지를 외관만으로도 충분히 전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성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BMW M 세븐 이 가장 기대를 모으는 이유, 바로 powertrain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M 세븐 N은 최신 사 점 사 리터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이 탑재되며 여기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또는 고성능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될 가능성이 큽니다. 시스템 총 출력은 무려 칠백이십 마력 이상으로 예상되며 토크는 백 킬로그램에 가까운 수치를 자랑합니다.
이 정도면 슈퍼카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입니다. 이 거대한 세단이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삼 점 삼 초 내외로 예상됩니다. 숫자만 보면 감이 잘 안 올 수 있지만 이건 이 톤이 훌쩍 넘는 대형 럭셔리 세단이 포르쉐 구일일과 비슷한 가속력을 낸다는 의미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쓰리브 사륜구동 시스템은 M 전용으로 튜닝되어 상황에 따라 완전히 후륜구동에 가까운 성향까지 구현해주며 드라이버는 주행 모드를 통해 성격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역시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엠 세븐 N은 최신 M Adaptive Suspension Pro가 적용되어 노면 상태와 주행 스타일에 따라 실시간으로 감쇄력을 조절합니다. 컴포트 모드에서는 믿기 힘들 정도로 부드럽고 조용한 승차감을 제공하지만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전환하는 순간 차체는 바닥에 붙은 듯 단단해지며 코너에서의 롤링을 거의 느낄 수 없게 만듭니다. 이중적인 성격이 바로 엠 세븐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스티어링은 전자식이지만 M 디비전 특유의 세팅 덕분에 무게감과 응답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저속에서는 부드럽고 가볍게 움직이지만 고속으로 갈수록 묵직해지며 운전자에게 충분한 신뢰감을 줍니다. 브레이크 성능 또한 압도적입니다. 기본 스틸 브레이크만으로도 충분히 강력하지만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를 선택하면 고속주행 후에도 페이드 현상 없이 안정적인 제동력을 유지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여기는 더 이상 운전석이 아니라 럭셔리 라운지에 가깝습니다. BMW 엠 세븐의 실내는 최신 일곱 시리즈의 미래적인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면서 M 전용 디테일이 곳곳에 더해져 있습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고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 모두 M 전용 그래픽을 제공합니다. 소재 선택은 말 그대로 최고급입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trim에는 최고급 나파 가죽이 사용되며 옵션에 따라 메리노 가죽이나 알칸타라 조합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카본 파이버 trim, 알루미늄 디테일, 그리고 은은하게 빛나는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며 낮에도 밤에도 완벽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M 로고가 새겨진 스티어링 휠은 두툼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paddle shift 역시 메탈 소재로 만들어져 손끝에서 느껴지는 감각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시트는 단순히 편안하기만 한 시트가 아닙니다. M 전용 multi contour 스포츠 시트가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몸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며 마사지 기능, 통풍 및 열선 기능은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뒷좌석은 말할 필요도 없이 비즈니스 클래스 그 이상입니다. legroom과 헤드룸은 여유롭고 전동 reclining 시트와 전용 컨트롤 패널을 통해 온도, 시트 각도, 마사지 기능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비엠더블유의 rear theater screen입니다. 대형 삼십일 인치 에이트케이 디스플레이가 천장에서 내려오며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바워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결합되면 차 안은 거의 이동식 영화관 수준이 됩니다.
이 차가 왜 세계 최고급 세단 중 하나로 평가받는지 단번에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과 기술 사양 역시 최첨단입니다. 레벨 삼에 가까운 반자율 주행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도로에서는 거의 운전자의 개입 없이 주행이 가능하며 차로 변경, 정체 구간 주행, 자동 주차 기능까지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음성인식 시스템은 더욱 자연스러워졌고 BMW 스포츠 모드로 바꿔줘 한마디면 차의 성격이 즉각적으로 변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BMW M seven 의 예상 시작 가격은 글로벌 기준 약 십팔만 달러 이상, 국내 출시 시에는 옵션에 따라 이억 원 중후반에서 삼억 원에 육박할 가능성이 큽니다. 분명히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가격에는 단순한 이동수단 이상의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슈퍼카급 성능, 최고급 럭셔리, 그리고 BMW M이 가진 브랜드 상징성까지 모두 포함된 가격이라고 생각하면 이 차의 포지션이 명확해집니다. BMW M seven은 단순히 비싼 차가 아닙니다. 직접 운전하고 싶을 때는 세상에서 가장 빠르고 날카로운 세단이 되고, 뒷좌석에 앉아 이동할 때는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공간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차는 많지 않습니다. 만약 당신이 모든 것을 가진 단 하나의 세단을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BMW M seven은 의심할 여지 없이 그 리스트의 최상단에 올라갈 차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다음 리뷰에서 더 강력한 차로 돌아오겠습니다.